얼마 전 중국의 베이징에서 한 청년이 진공청소기를 이용해 닷새 동안 베이징 시내를 돌며 미세먼지를 모아 벽돌을 만드는 퍼포먼스를 하여 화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요. 우리나라 또한 날이 갈수록 미세먼지의 피해가 심해지고 있어 정부와 국민들의 근심이 높아져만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인체에 많은 악영향을 끼치는 미세먼지와 개인과 가정에서의 대처 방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복합 성분을 가진 대기 중 부유물질인 미세먼지는 대부분 자동차의 도로주행 과정에서 배출되는 배기가스에서 발생하는데요. 이중 지름이 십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것을 미세먼지라고 부르고 지름이 이 점 오 마이크로미터 이하인 것은 초미세먼지라 부르고 있으며, 이러한 미세먼지들은 입자가 작아 호흡기를 통해 사람의 인체 깊숙이 침투해 각종 호흡기 및 심혈관계 질환과 뇌혈관 질환 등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 중 특히 위험한 것은 입자의 크기가 일반 미세먼지의 사분의 일밖에 안 되는 초미세먼지로, 초미세먼지는 미세먼지보다 훨씬 작기 때문에 기도에서 걸러지지 못하고 대부분 폐포까지 침투해 심장질환과 호흡기 질병 등을 일으킵니다. 특히 입자가 큰 먼지와 달리 단기간만 노출되어도 인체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심할 경우 조기 사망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미 오래전에 세계보건기구 산하의 국제암연구소에서 인체의 발암이 확인된 일군 발암물질로 지정된 미세먼지는 우리나라에서는 일반적으로 계절에 따라 그 농도가 다르게 나타납니다. 보통 봄에는 이동성 저기압과 건조한 지표면의 영향으로 황사를 동반한 고농도 미세먼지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시기이며, 여름에는 강수량이 많아 대기오염 물질이 빗물에 씻겨 내려가 비교적 대기가 깨끗한 편입니다. 또한 가을에는 대기의 순환이 빠르고 원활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비교적 높은 하늘과 청명한 날씨를 볼 수 있으며, 겨울은 난방 연료의 사용이 증가하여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미세먼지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호흡을 통해 인체에 유입된 미세먼지는 기관지에 쌓여 가래와 기침을 유발합니다. 이때 기관지 점막이 건조해지면서 세균이 쉽게 침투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고, 만성 폐질환 환자의 경우 폐렴 같은 감염성 질환의 발병률이 높아지게 되는데요. 때문에 호흡기 질환자는 미세먼지에 장시간 노출되는 것은 반드시 피해야 하며, 어쩔 수 없이 외출하게 될 때는 반드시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폐로 침투한 미세먼지는 혈관에 손상을 주어 협심증, 뇌졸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고령자의 경우 미세먼지가 체내에 축적되면 산소 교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못해 더욱 위험하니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환자는 마스크 사용 시 마스크가 산소의 순환을 방해하여 더욱 위험해질 수 있으니 담당 의사와 상의 후 착용 여부를 결정하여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인체에 유해한 미세먼지가 발생하는 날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장시간 실외 활동은 자제합니다. 가급적이면 창문을 닫아 외부의 미세먼지가 실내로 유입되는 것을 막습니다. 외출 시에는 식약처에서 인증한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합니다. 외출 후 집에 돌아오면 미세먼지로 오염된 손과 얼굴을 깨끗이 씻습니다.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고 과일과 채소 등은 깨끗이 씻어 먹습니다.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가능한 승용차 운행을 자제하고 대중교통을 활용하는 것이 미세먼지 발생 저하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오염된 공기를 효과적으로 정화하도록 도와주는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여 공기를 정화하는 것이 좋은데요. 공기청정기는 필터의 여과 성능에 따라 등급이 나뉘게 되며 십에서 십이 등급은 에파, 십삼에서 십사 등급은 헤파, 십오에서 십칠 등급은 올파 등급이라고 부릅니다. 가정에서 사용하는 공기청정기 제품은 헤파 필터를 사용하는 제품이 대부분이며 우리나라의 경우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크기의 먼지를 구십구 점 칠오 퍼센트 이상 정화할 수 있을 경우 헤파 필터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올파 필터는 헤파 필터로도 거를 수 없는 입자까지 걸러주며 영 점 일이 마이크로미터 이상의 입자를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까지 제거할 수 있어 주로 반도체 연구실이나 생명공학 실험실 등의 클린룸에서 사용합니다. 때문에 공기청정기를 고를 때에는 인체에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초미세먼지까지 커버 가능한 헤파 등급 십삼 이상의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공간에 비해 공기청정기의 용량이 작을 경우 만족한 정화 효과를 기대하기 힘들기 때문에 되도록 공간의 면적에 비해 일 점 삼 배에서 일 점 오 배가량 큰 용량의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몸에 악영향을 끼치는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과 대처 방법 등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